샵샵샵 전국 방송사는 음악스타 박지현의 체육대회인 특별 행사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박지현은 추억과 흥이 넘치는 행사에서 10월 7일 토요일에 충청남도 금산군 체육회관에서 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는 당초 팬들과 만나는 모임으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회원 4만 명을 돌파한 그의 팬카페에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는 기억에 남는 스포츠 대회로 바뀌었습니다. 박지현은 많은 팬들을 만나 소통하고 싶은 강한 의지와 열정으로 이 행사를 견인했습니다. 가수로서 하루 종일 팬들과 함께 보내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니면 또한 햇볕과 바람 아래 수천 명이 야외 팬을 상대해야 하는 것도 신체적인 도전입니다. 그러나 박지현은 팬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기 위해 이 도전에 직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행사는 전국 각지의 다른 톱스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일찍부터 55대 이상의 탑버스와 45인승 버스가 금산체육단지에 몰려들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노란 꽃으로 장식된 다별이 천여 개가 박지현에 대한 지지를 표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사 지역도 대부분의 행사에서 화면보다 훨씬 큰 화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는 스포츠 답변의 이미지를 투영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노란색 바지 원피스를 입은 박지현은 자신의 옷차림을 통해 너와 나는 하나 라는 메시지를 표현하며 등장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다채 스타들이 퀴즈와 같은 게임에서 재능과 흥분을 뽐내는 스킬쇼도 있었습니다. 동근이랑 파도타기 지현이 모든 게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팬들에게 즐겁고 신나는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신발 던지기에서 박지현은 놀라운 집중력과 특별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는 정확하게 목표물을 맞추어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흥분시켰습니다. 이는 기억할 만한 운동의 날에 그와 그의 팬들 사이에 강한 유대감과 결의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구두 던지기 대회가 끝나면 지현 매니저와 진행자 3명도 합류했습니다. 3명 중 가장 체력이 약하다고 생각했던 가수 박지현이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며 신발을 정확하게 홀로 원안에 던져넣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반면에 그는 무서운 집중력으로 골대를 맞았습니다.